계정이 날아가는 거죠. 되는 거죠, 한마디로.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아빠 게만아입니다. 오늘 역시 게임 만드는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거나 아니면 전혀 생각하지 않는 부분, 바로 개발자 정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즉, 구글 플레이에 앱이나 게임을 올리려면 당연히 구글 플레이 게임의 정책을 당연히 알아야 되죠. 그래야 그에 알맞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은 구글 개발자 정책을 다 숙지하고 계신가요? 이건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듯이 구글 플레이에서 장사를 하려면 꼭 알아야 하는 법 같은 내용이에요. 보석 백 개 줄 테니 별 다섯 개 주세요. 자, 게임에서 별 다섯 개를 요구하면서 보상을 주면 정책 위반이죠. 아주 오래전부터 구글이 계속 강조해온 정책이기도 하고요. 이걸 어겨서 계정이 날아가신 분도 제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게 정책 위반이라는 사실을 지금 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해외 유명 게임 개발사거든요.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개발사. 제가 사명은 못 밝히지만, 근데 그 회사가 대놓고 정책 위반을 하더라고요. 별 다섯 개 주면 보상을 주겠다고. 그것도 상점에 배치해놨어. 이거는 정말 걸리면 바로 게임이 날아가는 크리티컬한 정책 위반인데 그 유명 개발사가 했어요. 물론 며칠 뒤에 수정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년 전 이야기지만 그렇게 유명한 게임 개발사조차 정책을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께 한 번 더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특히 구글의 정책센터 사이트는 그렇게 내용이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술술 읽히거든요, 내용이. 그래서 여러분 지금 혹시나 아직 안 보셨다면 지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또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니까 그 내용을 계속 모니터링 하셔야 되고요. 저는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실예로 이천십팔 년에 스팸 항목에 중복되는 컨텐츠라는 정책이 추가가 돼요. 이거 보고 저는 바로 확인을 했죠. 그 내용이 뭐냐면 보고 읽어볼게요.
구글 플레이에 이미 게시된 다른 앱과 동일한 환경만을 제공하는 앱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앱은 고유한 콘텐츠 또는 서비스를 제작하여 사용자에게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주 위반하는 사례입니다. 고유한 콘텐츠나 가치를 더하지 않고 다른 앱에서 콘텐츠를 복사합니다. 기능 콘텐츠 및 사용자 환경이 매우 유사한 여러 개의 앱을 제작합니다. 이 경우 각 앱의 콘텐츠 양이 적다면 개발자는 모든 콘텐츠를 모아 하나의 앱을 제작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한창 유료 버전 만들어서 무료 이벤트를 돌려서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던 저로서는 의문이 들었어요. 이거 중복되는 컨텐츠라는 정책에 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정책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니까. 가치를 더한 거고 엄연히 무료, 유료 나눠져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구글 담당자한테 직접 물어봤죠. 그래서 답변이 왔어요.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구글 땡땡땡입니다. 말씀주신 유무료 버전의 경우 동일한 콘텐츠라 하더라도 제공 방식이 다른 만큼 본 정책 강화에 의한 제재는 받지는 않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땡땡땡 드림.
이렇게 답변이 왔고 저는 안심을 했죠. 근데 만약 유료 버전을 여러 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즉 브이아이피 버전 천 원으로 만들고 뭐 슈퍼 버전이라고 해서 오천 원에 만드는 거죠. 그럼 아무래도 유료 버전이 두 개가 되니까 이벤트를 두 번 돌릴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효과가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저도 했어요. 실행을 했죠. 예로 코인공주 무료 버전이 있고 브이아이피 코인공주 천 원이 있고 슈퍼 코인공주 오천 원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서비스를 해서 뭐 괜찮았어요. 어떤 회사는 유료 버전을 여섯 개를 만들더라고요. 같은 게임인데. 물론 동시에 여섯 개의 게임이 올라가 있던 건 아니고
자, 유료 버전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네 개 내려놓고 두 개만 팔려요. 그래 두 개를 유료 버전을 무료로 이벤트 돌리는 거죠. 이벤트 끝났어. 그러면 다음 두 개를 또 돌려. 무료 이벤트를. 끝났어. 그럼 다음 두 개를 또 돌려. 끝났어. 그럼 또 두 개 또 돌려.
이런 식으로 계속 다운로드 수를 어마어마하게 확보하고 수익을 얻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 보고 개인적으로 이건, 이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즉 중복되는 컨텐츠 정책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거죠. 아니나 다를까 어느 순간부터 이 회사가 브이아이피 버전 한 개만 남기고 다 내렸더라고요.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버전 한 개만 서비스하는 거죠. 왜 그랬을까? 아마도 구글에서 제재가 들어왔거나 아니면 개발사가 자체적으로 뒤늦게 이 항목을 발견하고 자제를 했거나 둘 중에 하나죠. 여기서 잠깐 아까 메일에 그 구글 담당자님의 워딩을 다시 보면 무료, 유료는 동일한 컨텐츠라도 제공 방식이 다른 만큼 본 정책 강화에 의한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즉 전제가 유료, 무료는 동일한 컨텐츠라고 본 거죠. 비록 유료는 무료보다 더 가치를 더해서 나온 버전이긴 하지만 동일한 컨텐츠로 볼 여지가 있다는 거죠. 쉽게 이야기해서
무료 버전 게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무료 게임을 보석 열 개를 주고 시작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무료 게임을 똑같은 게임을 또 만들었어. 이거는 보석 열 개 대신에 코인 오천 개를 주고 시작하는 게임이에요.
무료 버전 게임이 두 개가 있죠. 이거 중복된 컨텐츠일까요? 아닐까요?
유료 버전 게임이 있어요. 근데 유료 버전 게임 하나 더 만들었어. 가치를 더해서.
이거 중복된 컨텐츠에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정책 위반을 사람이 걸러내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 봇이 잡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유료 게임 같은 게 여러 개 있는 게 위반이라고 봇이 학습을 하거나 설정이 된다면 그럼 언젠가 그 봇이 우리를 잡을 수 있겠죠. 어 뭐야, 브이아이피 버전이 있는데 슈퍼 버전이 또 있네. 너 걸렸어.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임이 또 많아. 그럼 여러 개의 경고가 뜨겠죠. 이렇게 되면 동시에 여러 개의 정책이 위반이 걸리게 되면 이거는 게임 자체가 아니라 제 계정 자체가 위험해질 수도 있잖아요. 계정이 날아가는 거죠. 뜨는 거죠, 한마디로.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기존에 만들어 서비스하던 슈퍼 버전을 내렸습니다. 사실 가치가 더 있는 거여서 정책 위반이 아닐 수도 있지만 모르는 거잖아요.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구글 강연 같은 데 가서 담당자님이 한 말이 있어요. 명언, 명언은 아니고 한 워딩이 있는데 이거 해도 될까? 정책위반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면 하지 말라고. 제발 좀 하지 말라고. 즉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얘기죠. 여러분 혹시 지금 구글 플레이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이 구글 정책 사이트에 들어가 본 적이 없다면 지금 들어가셔서 다 보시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서 혹시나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맘 편히 오랫동안 게임을 서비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브이아이피 버전, 유료 버전을 만들면 수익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어? 나도 유료 버전을 만들었어요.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근데 유료 버전을 한 개 더 만들었어요. 뭐 두 개 더 만들었어. 세 개 더 만들었어. 이거 나중에 혹시나 정책에 걸려도 저는 책임 못 집니다. 지적하지 마세요. 저는 지금 확실히 에이에스 해드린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당장 정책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얼마 전에도 추가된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쭉쭉 읽히는 내용이니 한번 쭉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이상 게임 만든 아빠 게만아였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사실 이 영상 보고 정책에 걸릴 만한 거 수정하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 정도는 눌러줄 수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